맛있죠? 불 봐봐요, 가려. 야, 그냥 죽입니다. 꽃바람 여인 맛있죠? 여기서 라이브로 꽃바람 여인 한 곡 불러주실래요?
돈 안 받는 내가 해야 되나? 맨사님이 부르세요.
아, 저는 워낙 음치라서.
내 마누라가 잘 불러요. 자, 시작.
아, 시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오, 안녕하세요. 서지오 가수님. 이번 신곡 나오셨죠?
아직 발매 안 했습니다.
아, 그래요? 장어를 보니까 어때요?
네, 뭐 보기만 해도 그냥 건강해지는 느낌이네요. 기쁨, 기쁨. 팔이 불끈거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 장어 보기만 해도 힘이 나는데요? 뭐 이렇게 큰 거야?
사이즈가 B.
어우.
꽃바람 여인 조승구 가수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옆에 분은 누구시죠?
같이 사는 마누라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출신이십니다.
어, 미스코리아 출신이요?
네. 아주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뒷목이 아픈데?
83년도.
아, 얼굴이 변하셨구나.
83년도.
변했습니다.
초인으로 불리우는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입니다. 맨발의 사나이가 오늘 대한민국 트롯 디바 가수 서지오와 함께 꽃바람 여인 조승구와 함께 팔팔장어집을 왔습니다. 하남시 미사리점 팔팔장어, 하남시 미사리점 팔팔장어집에 왔습니다. 대한민국 트롯 디바 가수 서지오, 꽃바람 여인 조승구 가수와 함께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가 하남 미사리점 팔팔장어 개업집에 왔습니다. 팔팔장어, 해를 품은 팔팔장어, 정말 대한민국에서 넘버원 장어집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는 75년 전통의 만두 전문기업 취영루 홍보 모델입니다. 300여 평의 팔팔장어 미사점입니다. 규모가 엄청납니다.
넓은 룸이 준비되어 있네요.
아, 또 심심하구나.
겁나게 크네요.
이게 특이한 점은요, 이 후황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맞습니다. 후황이 없죠.
아, 아래로
예, 그리고 이 장어를 이 88장어 대표님이 직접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
그래서 다른 장어집하고 아주 차별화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게 분위기가 카페 같습니다. 카페.
그러니까 여기.
이 고급 카페.
버린다는 거지?
아니, 딴 데서.
오, 진짜 큰데?
근데 이게 스스로 보니까.
참수수로. 자체가 후황이 없는 이유는 이게 특허를 낸 제품이거든요. 이 88장어 대표님께서 특허를 냈습니다.
이거 집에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대박이죠.
우리가 집에서 고기를 못 구워 먹잖아요. 그럼 너무 좋지.
한 달 전에
아, 그렇구나.
완전 이거는 치료가 안 돼. 원인이 없어. 베체트 검사, 크론병 검사, 오만 걸 다 해봤다니까 내가. 아무,
오빠 이거 아미 그거
그 지나고 나서 이제 면역력이 완전 없어지니까, 그럼,
아 그러고 나서
면역력이 없고 이 갑상선은
다 그냥
그러니까 호르몬이잖아.
호르몬이니까 이런 관절이 다 아픈데 병원 가면 병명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오빠 같은 경우는 걷지도 못하고 오만 게 너무 아파가지고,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근육이 다 무너져서 그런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근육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이제 그때 루마티스 검사, 크론병 검사, 베체트병 검사 다 했는데, 원인이 안 나와. 근데 이 뼈 마디마디가 다 모든 면역 기능이 다 제로가 돼버린 거야. 아니, 온 몸은 막 한 번 가면 알레르기 나지, 먹지도 못하지, 걸을 수도 없지, 막 이랬다니까.
근데 이제 그때는 요새처럼 건강 프로가 많지가 없었어. 그래갖고 내가 책을 사서 공부를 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는 뭐 갑상선에 대한 특집 예전에 많이 했었거든.
너무 힘들어.
그럼 우리가 늘 거기에 나갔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지식이 많아진 거야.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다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거라서 우리가 치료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치료도 안 돼.
근데 지금 13년 동안 그러고 나서 코로나가 생겼잖아. 그러니까 집에서 놀잖아, 이제.
근데 사람들은 막 처음에 요새는 이제 무뎌졌잖아. 처음에 막 코로나 때문에 너무 뭐 어떻게 먹고 사냐 막 이러잖아. 근데 우리는 나는 뭘 생각했냐면 그때보단 지금이 덜 힘들어.
그럼 너무 구멍이 나버렸어 그냥 가슴에. 하고 나그네를 부르니까 진짜 나그네가 될 것 같아가지고 신나는 노래로 하자 그래서 노래 제목을 신나는 하루 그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이 사람은 모르지만 나는 그 소리가 안 나오니까 음향이 MR 주고 뒤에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지나가면서 이 사람 왜 뭘 노래를 저렇게 하지? 그 소리가 나는 들리잖아.
<clears throat> 그럼.
근데 이 사람은 가수는 몰라.
아니 나는 이 사람 무대 공포증이 생겼었어.
그 코로나 때문에 혹시 신곡 발표 계획은 없으십니까?
코로나 때문에.
신곡 나왔어요.
신곡이요?
노래 제목이 신나는 하루.
네. 신나는 하루.
그래도 진실.
그래도 진실. <laughs>
근데 그 노래를 사실은 신나는 하루 내기 전에 구멍난 가슴하고 나그네란 노래가 너무 구멍이 나버렸어 그냥 가슴에.
잠깐.
하고 나그네를 부르니까 진짜 나그네가 될 것 같아가지고 신나는 노래로 하자 그래서 노래 제목을 신나는 하루. 오빠는 갑상선이 아니라 갑상선, 림프절, 임파선 세 가지 암이야.
저거 찍는데 계속 아픈 얘기만 한다. <laughs>
나는 초인이다!